7월 31일 금요일 담임목사 청빙을 위한 9·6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7절에서 8절입니다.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우리 성도가 기도하는 이유는 하나님이 모르시는 사실을 알려드리거나 하나님께 그분의 의무를 다하시라고 재촉하거나 응답을 서두르게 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기 자신에게 하나님께 간구해야 함을 일깨우고 하나님의 약속을 묵상하며 자신의 믿음을 단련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자신을 하나님의 품에 내어 맡김으로써 염려를 아뢰고 자신과 이웃을 위한 모든 선함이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간구하는 것이죠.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실 것을 믿는다면 기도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탄원하고 감사하는 대화를 통해 하나님과 연합하는 수단임을 믿고 기도하는 새순의 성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 주여 조국 땅의 학생들이 온라인 수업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는 상황에서도 특별히 대학 입시를 앞둔 고3 학생들의 마음을 붙들어 주셔서 위기와 난관을 잘 극복할 수 있도록 교육 현장을 붙들어 주옵소서. 주여, 코로나의 기간 동안 부정적이고 불평하는 마음 아닌 감사의 마음을 갖고 한국교회가 거룩과 성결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새순의 모든 성도들이 그러나의 반전의 믿음을 갖게 하시고 신앙이 더욱더 순결하고 정결한 믿음을 갖게 하옵소서. 주여, 유치부가 말씀으로 하나 되는 사랑의 공동체 되게 하시고 조선아 전도사님과 교사와 모두가 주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청빙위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청빙의 모든 과정을 사람이 계획하더라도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과 영광만이 드러나게 하소서. 주여, 청빙위원 모두를 성령 충만케 하셔서 감사와 기쁨으로 감당하게 하시고 분별의 지혜를 허락하소서.
추천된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 주여, 추천된 목사님께서 설교를 준비하고 선포하실 때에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고 건전하게 전할 수 있게 하옵소서. 주여, 심사 과정 중에 낙선되신 목사님들이 하나님께 위로받고 섬기는 교회에서 안정된 목회자로 사역하게 하옵소서. 청빙을 준비하는 새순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 주여, 새순교회 교역자들과 모든 성도가 사탄의 방해 없이 한 성령 안에서 한 마음과 한 입술로 기도하게 하옵소서. 주여, 청빙된 목사님과 온 성도가 서로 존경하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교회 되게 하시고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흘려보내는 사랑의 새순 공동체 되게 하옵소서.
이런 목사님을 보내주시길 기도하실 때에 주여, 삶에 지쳐 힘들어하는 한 영혼 한 영혼을 기도와 사랑으로 품어줄 수 있는 은혜로운 목사님을 보내주소서. 주여, 온유하고 겸손하며 희생과 섬김의 리더십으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하나로 이끌어갈 수 있는 목사님을 보내주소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허락하신 하나님, 우리의 모든 필요를 알고 계시고 늘 채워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품에 염려를 맡겨드리고 기도할 때에 어려움 가운데서도 욥과 같이 갑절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앞으로 가도 만날 수 없고 뒤로 가도 만날 수 없었고 하나님께서 왼편에서 일하시나 만날 수 없었고 오른쪽으로 돌이키나 배울 수 없지만 그러나 내가 가는 길 그가 아시나니라고 고백한 욥과 같은 고백이 우리의 고백되게 하옵소서. 오늘 이 밤에도 주께서 우리의 형편과 상황을 아시오니 참된 평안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